안녕하세요. 블루스텔라입니다. 지금 올려드리는 영상의 주제는 호접란 수경재배에 대한 이야기예요. 호접란 수경재배는 국내나 국외의 성공 사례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잖아요. 자신만의 환경에 맞춰서 본인만의 방법으로 호접란 수경재배를 키우시기를 저는 희망할게요. 지금 저는 호접란을 수경재배로 유리병에서 키우고 있는데요. 어떠한 원리로 수경재배 시 호접란이 잘 자라고 있는지 저의 방법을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제일 먼저 수태에 쌓여 있는 호접란에 물을 넣어 수태를 불려줄 거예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유연해진 수태가 뿌리와 잘 분리되어 뿌리의 손상이 좀 덜할 거예요. 뿌리에 붙어있는 수태를 조심히 다 제거해 주면서 뿌리가 상하거나 물러진 부분이 있는지도 확인해 보면서 작업하면 좋거든요. 상한 뿌리가 보이면 바로 가위로 커팅해 주어야 건강한 뿌리가 곰팡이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뿌리가 커팅된 호접란은 하루 정도 말려줄 거예요. 그래도 꽃이 시들거나 잎이 처지지 않아요. 바로 난의 특성이 굵은 뿌리와 도톰한 잎에 건조 시에 사용할 수 있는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뿌리를 말려준 지 하루 정도 지난 호접란에 하루 전에 받아놓은 수돗물을 뿌리가 잠길 만큼 한 오분의 사 정도 부어줄 거예요. 그 후 한 시간 정도 있다가 물을 따라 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건조된 호접란에 습도를 높여주는 이 방법은 수경재배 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첫 번째 순서이기도 해요. 한 시간 정도 호접란에 물을 방치시킨 다음에 물을 완전히 다 따라 버려요. 물을 다 따라 버려도 호접란 뿌리에 물이 묻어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연 건조되도록 하루에서 이틀 정도 후에 비로소 수경재배 사이클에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이 일 정도 물병에 일, 이 센티미터 정도의 물을 부어주고 그 다음에는 물을 비워준 뒤 오 일 정도 방치하면 돼요. 그리고 다시 무한 반복하면 수경재배 사이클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호접란 수경 재배하는 이 방법은 뿌리에 물을 흡수시키는 원리가 아니고 병 속에 수분이 증발돼 뿌리와 잎 전체에 수분을 공급하는 원리이거든요. 그러니 유리병 입구가 넓으면 수분 증발에 더 효과가 좋겠죠.
나무의 자생에서 사는 호접란의 자생지를 최대한 맞춰주는 이 수경재배 방법은 여러분들이 사시고 계시는 환경에 맞춰서 날짜를 맞춰서 자신만의 수경재배 방법으로 만드시면 될 거예요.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 이 아이의 새 촉 부분에서 새로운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마 수경재배에 잘 적응해서 잘 자라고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laughs> 모습인 것 같아요. 호접란은 구입할 때 비닐포트에 들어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키우기가 굉장히 난감해요. 그래서 저처럼 수경재배를 해서 뿌리가 발달되는 모습도 관찰하면서 키우면 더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는 어, 이 영상은 페트병에 반수경재배를 하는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기는 해요. 인두로 구멍을 낸 다음에 물 빠진 구멍과 숨 쉴 구멍을 좀 내어주거든요. 그런 다음에 하이드로볼을 페트병에 채워주면 거진 작업이 팔, 구십 퍼센트는 끝난 거예요. 하이드로볼은 물을 머금으면 이렇게 진한 황토색으로 변하거든요. 그러면 난을 이제 식재를 해주시면 되는데 뿌리가 다 잠기게 심어주지 마시고 살짝 잠길 만큼만 넣어주면 돼요. 잘못하다가 이 하이드로볼이 뿌리를 다 감싸고 있으면 과습이 와서 뿌리가 물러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페트병에 넣어준 다음에 물을 흘러내리게 충분히 준 후에 그냥 방치하시면 반수경 재배는 끝나는 거예요. 언제 물을 주냐면 이 하이드로볼 색깔이 밝은 색으로 변할 때 그때 이제 수분이 다 날아갔다는 증거기 때문에 그때 육안으로 확인을 하셔서 물을 주면은 방수경 재배는 이미 끝낸 거예요. 이렇게 저는 수경재배와 반수경재배의 호접란의 방법을 여러분께 말씀드렸는데 어, 중간중간 집마다 환경이 다 다르고 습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분무해 주거나 공중습도가 높다면 굳이 분무는 필요 없어요. 근데 공중습도가 낮다면 가끔씩 분무를 해주면 난들은 더 잘 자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끝에 꽃봉이 타지 않고 잘 자랄 수 있게 여러분들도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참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